마크 더글라스의 트레이딩 인더존 요약 및 상세 설명. 마크 더글라스의 트레이딩 인 더 존은 트레이딩 심리, 사고방식, 확률적 접근, 그리고 자기 통제에 대해 폭넓고 깊이 있게 다룬 대표적인 책입니다. 이 책은 시장 접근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통해 일관성 있는 트레이더가 되는 방법을 중심 주제로 삼고 있으며 트레이딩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정신적 프레임워크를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아래에서는 책의 핵심 아이디어와 주요 내용을 크게 몇 가지 주제로 나누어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트레이딩에서의 심리의 중요성. 일관된 수익성의 전제 조건. 아, 마크 더글라스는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등 지표 활용에 치중하면서도 실제 매매에서 일관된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가 심리적인 장애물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아, 매매 전략의 기술적 완성도도 중요하지만 트레이더가 시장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감정을 통제하며 확률적 사고방식을 갖추어야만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심리적 편향과 오류, 공포와 탐욕, Fear and Greed 은 가장 대표적인 트레이딩 심리의 함정입니다. 어, 손실 회피 편향, 확증 편향, 승률 집착 등이 트레이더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규칙적인 매매를 방해한다고 설명합니다. 이 시장과 불확실성에 대한 올바른 인식.
확률적 사고, probabilistic mindset, 의 필요성.
어, 시장은 무수히 많은 변수가 상호작용하는 복잡계이기 때문에 개별 트레이드의 결과를 확실하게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아, 다만 통계적, 확률적 관점에서 특정 패턴이나 셋업의 성공 확률을 계산하고 그 확률적 우위를 반복적으로 실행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이득을 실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시장 움직임의 결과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는 것은 궁극적으로 트레이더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트레이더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진입과 청산 시점, 포지션 사이즈 관리, 손절, 익절 전략, 그리고 자신의 심리 상태와 행동입니다. 어, 불확실성은 주어진 전제 조건이므로 불확실성을 피하려 하기보다는 이를 전제로 확률적으로 유리한 트레이딩 룰을 수립하고 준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 마음가짐, 승률보다 일관성 consistency에 집중.
수익금보다 중요한 규칙 준수. 어, 초보자나 실패하는 트레이더는 흔히 승률 또는 단기적인 높은 수익률에 집착합니다. 아, 반면 프로 트레이더들은 개별 트레이드의 성공 실패가 아니라 규칙을 얼마나 지켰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규칙을 지키는 것은 곧 자신만의 확률적 우위, probabilistic edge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행위이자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무한 경기 관점. 한 번의 트레이드 결과에 지나치게 몰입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무한히 반복되는 게임의 한 단계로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즉, 수많은 트레이드 중 하나가 될 뿐이며 장기적으로 우위를 증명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 자기 통제와 감정관리.
두려움 fear, 과 기대 expectations, 의 문제.
아, 트레이더가 막연한 두려움과 욕심 또는 지나친 기대를 가진 상태에서는 합리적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아, 손실을 두려워해 매매 진입을 하지 못하거나 반대로 수익을 극대화하려 지나치게 레버리지를 쓰거나 추격 매수를 하는 행동은 심리가 잘못된 상태를 단적으로 드러냅니다. 에고, 이고, 와 잘못된 자기 방어. 아, 이익을 내면 자존감이 높아지고 손실을 보면 자신이 부정당했다고 느끼는 에고 작용이 트레이더 심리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아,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매매 결과와 동일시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 잘못된 트레이드를 했더라도 그것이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올바른 트레이드를 했더라도 항상 이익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규율, discipline, 과 자신감, confidence. 감정적인 동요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는 명확한 트레이딩 계획과 규칙, 예, 진입 청산 기준, 손절, 익절 목표, 포지션 크기, 이 마련되어 있고 그것을 습관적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어, 규칙을 스스로 지켰다는 사실이 트레이더의 자신감을 더욱 강화하고 이는 다시 규율을 잘 지키도록 만드는 선순환을 형성합니다.
오. 확률적 접근과 엣지 edge.
자신의 매매 시스템에 대한 신뢰. 책에서 말하는 엣지, 엣지, 란, 반복적 장기적으로 실행했을 때 평균적으로 이익이 나는 매매 규칙 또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를 찾기 위해서는 시장 데이터에 대한 연구, backtest 혹은 모의 트레이딩 등을 통해 어떤 조건에서 진입하면 어떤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구체적 통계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한 번의 트레이드가 아니라 수십 수백 번의 트레이드를 통해 우위를 입증하는 방식으로 매매 전략을 확립해야 합니다. 승률보다 중요한 기대값, 기대 수익률. 아, 단순히 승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해도 손익비, risk reward ratio가 좋지 않다면 장기적으로 이익을 못 낼 수 있습니다. 예, 한 번 수익 볼 때 플러스 일, 한 번 손실 볼 때 마이너스 오. 아, 반대로 승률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여도 손익비가 일, 이 혹은 일, 삼 등으로 유리하다면 장기적으로 이익이 될 수 있으니 다. 이런 관점에서 승률 자체에 집착하기보다는 기대값, 각 트레이드당 평균 이익, 이양, 플러스 수가 되게 하는 매매 방식을 추구해야 합니다. 손절과 포지션 사이즈. 엣지를 제대로 발휘하려면 리스크 관리가 필수이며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일. 손절 라인, 에스엘, 설정. 손실이 커지기 전에 일관성 있게 포지션을 정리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 포지션 크기, position sizing. 계좌 규모 대비 몇 퍼센트를 위험에 노출시킬 것인지를 사전에 정하고 엄격히 지켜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한 번의 실패가 전체 계좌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육. 트레이더의 파이브 가지 근본적 진리, Fundamental Truths.
마크 더글라스는 트레이딩 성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몇 가지 중요한 진리를 제시합니다. 책에 등장하는 표현으로 트레이더가 반드시 인지해야 할 핵심 전제 어떤 것도 일어날 수 있다. Anything can happen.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음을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확률적 우위를 가진 전략이 필요하지만 그 전략이 어떤 거래에서 이익이 날지 손실이 날지는 알 수 없다. 각 매매는 독립적 사건이라는 점, 그리고 반복으로 장기적인 통계가 나올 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개별 진입 시점에서 시장이 얼마를 움직일지는 모른다. 시장은 언제, 어디로, 얼마나 움직일지 예측 불가하므로 미리 정한 규칙에 따라 대응해야 합니다. 확률적 우위를 가진 전략을 무수히 반복 실행하면 결과적으로 수익을 낼 확률이 높다. 한두 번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꾸준한 반복이 핵심임을 강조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시장은 유일무이, 유니크하다. 과거와 비슷한 패턴처럼 보이지만 진짜로 과거와 동일한 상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비슷한 패턴에서 통계적 접근을 할 뿐 결과가 똑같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칠. 사고방식 전환을 위한 실천 지침. 손실을 부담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라. 어, 부담이 큰 자금으로 매매에 임하면 공포심이나 조급함이 커져서 심리를 제어하기 어려워집니다. 트레이딩 전 자기점검 루틴과 매매 일지를 활용. 어, 실제 매매에 들어가기 전 매매 전략이 명확한지 진입 손절, 익절 기준 점검하고 감정 상태, 긴장, 흥분, 두려움 등을 점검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매매 일지, 트레이딩 다이어리를 통해 매 거래에서 규칙을 지켰는지 여부와 심리 상태, 시장 조건 등을 기록하고 객관적으로 피드백을 얻습니다. 마인드셋 훈련, 명상, 시각화, 긍정적 자기 대화. 심리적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시각화 기법, 승리하는 이미지, 진입 청산 과정을 미리 그려보는 등을 적극적으로 제안합니다. 스스로에게 시장에 순응하고 확률적 접근을 따르며 규칙을 따른다는 식의 긍정적 자기대화, self-talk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리스크가 통제 가능한 매매 수만큼만 한다. 여러 포지션을 동시에 열거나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면 감정적 동요가 커집니다. 자신이 통제 가능하다고 느끼는 범위에서만 매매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결론 및 핵심 메시지. 트레이딩 인 더 존이 전하는 가장 큰 교훈은 트레이딩은 심리 싸움이라는 점과 시장에 대한 확률적 접근과 자기 통제를 통한 규칙 준수가 성공의 열쇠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트레이더가 스스로의 마음가짐, 에고, 공포, 탐욕을 통제하고 미리 수립한 확률적 우위를 지키며 일관된 매매를 반복할 수 있도록 하는 정신적 심리적 프레임워크를 제시합니다. 아, 단순히 기법이나 전략만으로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고 이러한 심리적 철학적 기반이 갖추어져야 기술적 분석이나 펀더멘털 분석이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마무리. 마크 더글라스의 트레이딩 인 더 존은 트레이더에게 필요한 시장에 대한 사고방식과 자신의 심리를 관리 통제하는 방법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명저로 평가받습니다. 어떤 기법을 배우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파악하고 시장의 불확실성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갖추라는 메시지는 지금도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확률적 사고, 감정 절제, 규칙적인 실행을 강조하며 개인 트레이더든 기관 트레이더든 실패를 반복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심리에 있음을 구체적인 사례와 방법론으로 풀어내는 점이 이 책의 핵심 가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정독하고 실제 매매에 적용한다면 단순히 지식적 측면을 넘어 자기 통제와 정신적 단련의 효과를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